챕터 1. 그날 낯선 문이 열렸다. 빈집 문이 열렸고 그 안에서 며느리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봄비가 내리던 그날 오후였습니다. 세입자를 보러 가는 길이었죠. 우산 끝에서 떨어지는 빗방울이 신발을 적셨습니다. 골목 안쪽으로 들어서자 익숙한 대문이 보였습니다. 아들이 전세로 내놓은 집이었어요. 문 앞에 슬리퍼 한 켤레가 놓여 있었습니다. 분홍색 실내화. 며느리 수진이가 신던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친정에 갔다더니 왜 여기에? 가슴 한쪽이 불편하게 조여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기 전 잠시 숨을 고르고 섰습니다. 딸처럼 챙기던 며느리였습니다. 밥도 잘하고 말도 다정하게 하던 그 아이가 그날따라 이상하게 느껴졌어요. 벨을 눌렀습니다. 안쪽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남자의 낮은 목소리가 섞여 있었어요.
누구세요?
문이 열리는 순간 웃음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수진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보이는 건 남자의 어깨였습니다. 하얀 셔츠를 입은 낯선 사람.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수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놀람보단 당황이 컸던 것 같습니다. 뒤편 식탁 위엔 두 개의 커피잔이 놓여 있었습니다. 거실 바닥엔 남성용 슬리퍼가 벗겨진 채 널브러져 있었어요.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수진아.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아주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 이혼했어요. 몇 달 전에요.
귀가 멍했습니다. 아들에게선 단 한 번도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비는 점점 거세게 내렸습니다. 거실의 형광등 불빛이 흔들렸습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언제 그런 일이 있었어?
수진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남자 쪽을 한번 보더니 다시 저를 향해 미소를 지었습니다. 차가운 미소였습니다.
괜찮으세요, 어머니. 잘 지내고 있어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문이 닫혔습니다. 빗소리만 남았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서랍 속에서 낡은 등기부등본을 꺼냈습니다. 종이를 펼치자 서명란이 보였습니다.
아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지만 뭔가 이상했습니다. 글씨는 비슷했지만 획의 방향이 달랐습니다. 이건 누가 쓴 거지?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가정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빗소리가 점점 거세졌습니다. 그 소리 사이로 며느리의 목소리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이혼했어요, 어머니. 차갑고 단호했던 그 말투. 눈을 감아도 그 장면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남자의 어깨, 커피잔 2개, 흩어진 슬리퍼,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날 이후 저는 더 이상 평범한 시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진실을 밝혀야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 버렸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아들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무슨 일 있어요?
목소리는 평소와 같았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듯한 톤이었어요.
수진이 만났어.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엄마, 그건 오해예요.
오해? 이혼했다던 며느리가 남자와 함께 있던 게 오해라고요?
내가 이혼한 거 알고 있었니?
엄마, 그건 복잡한 문제예요. 나중에 설명할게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불안감이 목을 조였습니다. 이 모든 게 계획된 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며느리의 핸드폰 번호를 눌렀습니다. 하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번호가 바뀌었다는 안내 멘트만 흘러나왔어요. 빗소리가 멈춘 새벽녘 저는 결심했습니다. 직접 확인하러 가겠다고. 구청에 가서 진짜로 이혼 신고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겠다고. 챕터 2. 사라진 혼인신고서. 아침 햇살이 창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몸은 무거웠습니다. 구청 문을 열고 들어서자 서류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민원실 창구 앞에 섰습니다.
혼인관계 증명서 열람하려고요.
직원이 서류를 건넸습니다.
본인 아니면 가족관계증명서 필요한데요.
아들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내밀었습니다. 직원이 컴퓨터를 두드렸습니다. 프린터에서 종이가 나왔습니다. 그 종이를 받아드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이혼 신고일 2024년 11월 3일. 정말이었습니다. 며느리의 말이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아들은 전혀 모르는 눈치였습니다.
혹시 신고인이 누구예요?
직원이 화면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배우자 쪽에서 단독 신고했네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단독 신고라니. 아들의 동의 없이 며느리 혼자 이혼을 진행한 겁니다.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협의이혼 서류가 제출되면 법적으로 처리됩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서류를 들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찬바람이 뺨을 때렸습니다. 하늘은 맑았지만 마음속은 먹구름이 가득했어요. 이제 뭘 해야 하는 걸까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집 등기부등본을 확인해야겠다고 부동산 중개소에 들렀습니다.
등기부등본 한 장 떼주세요.
주소를 적고 수수료를 냈습니다. 잠시 후 출력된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소유자란에 아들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 이상한 서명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처분 동의서 제출 배우자 서명. 이게 무슨 뜻일까요? 중개사에게 물었습니다.
이거 무슨 의미예요?
아, 이건 배우자가 집 처분에 동의했다는 거예요. 보통 부부 공동명의 아니어도 혼인 중 취득한 재산이면 동의가 필요하거든요.
머리가 어지러웠습니다. 며느리가 집을 팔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것도 아들 몰래.
혹시 최근에 매물로 나온 적 있나요?
중개사가 장부를 뒤적였습니다.
아, 네. 한 달 전쯤 문의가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취소됐더라고요.
갑자기 취소. 왜일까요? 혹시 제가 그날 집에 갔기 때문일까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엄마, 뭐 하세요?
너 수진이가 집 팔려고 했던 거 알고 있었니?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건 상해 중이었어요.
상의라니. 이혼도 몰랐던 아들이 집 처분을 상의했다고요?
너 지금 정신이 있는 거니?
엄마, 제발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다 처리할게요.
전화가 또 끊어졌습니다. 오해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분명한 사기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경찰서 홈페이지를 열었습니다.
신고 방법을 검색했습니다. 하지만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서명이 이상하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했어요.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등기부등본을 다시 펼쳤습니다. 서명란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이 서명 정말 아들이 쓴 게 맞을까? 핸드폰을 꺼내 아들의 과거 서류들을 뒤적였습니다. 졸업장, 계약서, 통장 개설 서류 모두 사진으로 찍어뒀던 것들이었습니다. 하나하나 비교했습니다. 획의 방향, 글자의 크기, 점의 위치 분명히 달랐습니다. 이 서명은 아들이 쓴 게 아니었습니다. 누군가 흉내낸 겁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제 확신이 들었습니다. 며느리가 서류를 위조했다는 것을. 하지만 어떻게 증명할까요? 필적 감정을 받아야 할까요? 아니면 경찰에 먼저 신고해야 할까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창밖으로 밤이 깊어갔습니다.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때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며느리의 과거를 조사해 봐야겠다고. 혹시 이런 일을 전에도 저질렀을지 모른다고. 컴퓨터를 켰습니다. 검색창에 며느리의 이름을 쳤습니다. 박수진. 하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너무 흔한 이름이었어요. 그럼 주민등록번호로 조회할 수 있을까요? 아니, 그건 개인정보라 불가능했습니다. 잠시 고민하다가 다른 방법을 떠올렸습니다. 구청에서 주민등록 초본을 열람하는 거예요. 가족이면 열람이 가능하니까요. 내일 다시 구청에 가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번엔 며느리의 모든 과거를 파헤치기 위해서. 밤은 깊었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챕터 3. 그녀의 또 다른 이름. 아침 일찍 구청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민원실은 한산했습니다. 창구 직원에게 말했습니다.
며느리 주민등록 초본 열람하려고요.
가족관계증명서 있으세요?
서류를 건넸습니다. 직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컴퓨터를 두드렸습니다. 프린터가 돌아가는 소리. 종이 한 장이 나왔습니다. 그걸 받아드는 순간 눈이 멈췄습니다. 개명 이력 이민아 박수진 2019년 7월 12일. 며느리가 이름을 바꿨다는 거였습니다.
왜 이름을 바꿨을까요? 과거에 뭔가 숨기고 싶은 일이 있었던 걸까요? 손이 떨렸습니다. 서류를 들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이민아. 이 이름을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았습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컴퓨터를 켰습니다. 검색창에 이민아를 쳤습니다. 수많은 결과가 쏟아졌습니다. 하나하나 클릭해가며 확인했습니다. 그러다 한 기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결혼사기 피의자 이민아, 남성 3명에게 2억 편취 후 잠적. 날짜는 2018년 11월. 사진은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었지만 체형이 비슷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피의자 이민아는 결혼을 빌미로 남성들에게 접근해 금전을 편취한 혐의를 받고 있다. 피해자 어씨는 결혼 약속 후 집 계약금 명목으로 5천만 원을 건넸으나 이민아는 이를 받고 연락을 끊었다. 경찰은 현재 소재를 파악 중이나 이민아는 여러 차례 주소를 옮기며 추적을 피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손이 얼음처럼 차가워졌습니다. 며느리가 바로 그 이민아였습니다. 이름을 바꾸고 새로운 신분으로 우리 아들에게 접근했던 겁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분노보단 두려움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 집에 얼마나 더 많은 피해를 입혔을까요? 기사를 캡처해서 저장했습니다. 증거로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기사 속 이민아와 지금의 박수진이 동일인이라는 걸 어떻게 증명할까요? 사진은 모자이크 처리되어 있고 주민등록번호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면 확인해 줄까요? 아니면 변호사와 상담해야 할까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낯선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박수진 씨 시어머니 되시나요?
남자의 목소리였습니다. 낮고 조심스러운 톤이었어요.
네. 그런데 누구세요?
저는 수진 씨 전 남편입니다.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전 남편이라니. 그럼 며느리가 재혼이었다는 건가요?
지금 만나서 얘기할 수 있을까요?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뭔가 급박한 상황인 것 같았어요.
어디서 만날까요?
구청 앞 카페로 오시겠어요? 30분 후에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그리고 무슨 말을 하려는 걸까요? 서둘러 외투를 걸쳤습니다. 카페로 향하는 길, 불안감이 목을 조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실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카페에 도착하자 창가 쪽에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40대 초반으로 보이는 수척한 얼굴의 남자였어요.
여기 앉으세요.
자리에 앉자 남자가 서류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거 보셔야 할 것 같아서요.
봉투를 열었습니다. 안엔 여러 장의 서류가 들어 있었습니다. 혼인신고서, 이혼 조정 신청서, 통장 내역서, 그리고 한 장의 사진. 며느리가 다른 남자와 손을 잡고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예요?
수진 씨가 저랑 결혼했을 때도 만나던 남자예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도 당했습니다. 결혼하고 6개월 만에 집 명의를 뺏기고 통장이 텅 비었어요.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경찰에 신고했지만 증거 부족으로 무혐의 처리됐어요. 그 사람은 이미 이름을 바꾸고 사라졌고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이 남자도 피해자였던 겁니다. 며느리는 똑같은 수법으로 여러 사람을 속여왔던 거예요.
왜 이제야 연락하신 거예요?
최근에 인터넷에서 수진 씨 이름을 봤어요. 결혼 관련 커뮤니티에 사진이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수소문해서 연락드린 겁니다.
남자가 다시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건 제가 모아둔 증거들이에요. 혹시 도움이 될까 싶어서요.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통장 거래 내역, 부동산 계약서 사본, 문자 메시지 캡처, 모두 며느리의 사기 행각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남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같은 피해자가 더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카페를 나서는 길, 하늘이 흐렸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엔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제 확실한 증거가 생겼으니까요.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신고를 하기 위해서요. 이번엔 반드시 며느리를 막아야 했습니다. 더 이상 피해자가 나와선 안 됐으니까요. 챕터 4. 내연남의 등장. 경찰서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유리문 너머로 민원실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지 않았어요. 신고를 하면 돌이킬 수 없게 된다. 머릿속으로 그 생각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며느리를 감싸고 있었으니까요. 신고를 하면 아들과의 관계도 틀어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두면 더 큰 피해가 생길 게 분명했어요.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문을 열려는 순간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엄마, 지금 어디세요?
응. 밖에 나와 있어.
수진이 집에 오래 있지 말래요. 엄마가 자꾸 찾아오시면 곤란하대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며느리가 아들을 완전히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너 그 애한테 완전히 넘어간 거니?
엄마, 제발 그만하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경찰서 문을 열지 못하고 그대로 돌아섰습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했어요. 며느리의 현재 상황을 직접 확인해야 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결심했습니다. 며느리가 사는 집을 직접 감시하기로요. 다음 날 아침 일찍 며느리의 집 근처로 향했습니다. 골목 어귀 카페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창문 너머로 며느리의 집 대문이 보였어요. 커피를 시켜놓고 오랜 시간 기다렸습니다. 오전 10시쯤 대문이 열렸습니다. 며느리가 나왔습니다. 밝은 표정이었어요. 핸드폰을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누군가와 통화 중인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골목을 빠져나가 큰 길로 향했습니다. 저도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적당한 거리를 두고 뒤따라갔습니다. 며느리는 지하철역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도 같은 열차에 올랐습니다. 새 정거장을 지나 그녀가 내렸습니다.
역 근처 번화가였어요. 며느리는 한 카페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안을 들여다보더니 환하게 웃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저도 조심스럽게 카페로 다가갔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며느리가 한 남자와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젊은 남자였어요. 키가 크고 정장을 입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얼굴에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 남자가 누구지? 카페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들키면 안 됐으니까요. 핸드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이 화면에 담겼습니다. 증거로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두 사람이 카페를 나왔습니다. 손을 꼭 잡은 채였어요. 거리를 걸으며 다정하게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뒤따라갔습니다. 그들은 한 아파트 단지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며느리가 남자의 팔을 꼭 껴안았습니다. 남자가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췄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외도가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두 사람은 아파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벤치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는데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저 남자의 얼굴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핸드폰 속 사진을 확대해서 봤습니다. 남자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봤어요. 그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아들의 대학 졸업식 날이었습니다. 함께 사진을 찍었던 친구들 중 한 명. 이름이 노태석? 아들의 절친이었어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며느리가 아들의 친구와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을지도 몰랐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슬픔도 밀려왔습니다. 아들이 얼마나 상처받을까요? 친구에게 배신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요. 그날 밤 저는 며느리의 SNS를 검색했습니다. 이름을 바꾼 후 만든 계정이 있었어요. 게시물을 하나하나 확인했습니다. 최근 사진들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찍은 셀카, 여행지 사진, 맛집 인증샷. 그리고 한 줄의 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새로운 시작. 날짜는 오늘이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이 모든 게 계획된 일이었습니다. 며느리는 처음부터 아들을 이용할 생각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먹잇감을 찾은 겁니다. 노태석이라는 이름의 남자를요. 핸드폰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일 수 없었습니다. 아들을 설득해야 했어요. 그리고 반드시 며느리를 막아야 했습니다.